동녘, 글밭, 1월 12일 화요일, 꼴 같지 않은 민주정치. 꼴 같지 않다는 말은 품위가 낮고 천하다는 뜻의 속된 말입니다. 이 말에 딱 어울리는 것이 바로 오늘의 우리의 정치입니다. 넓게 보면 우리의 정치 문화입니다. 하지만 수구 꼴통당인 국힘당을 중심으로 한 이야기는 여기서 다루지 않을 참입니다. 그 까닭은 다음과 같습니다. 대한민국이 임시정부를 세운 것이 1919년 4월이므로 102년이 되었습니다. 그때부터 도둑같이 온 해방을 맞은 것이 1945년 8월이니 26년 후입니다. 그리고 우여곡절을 겪은 3년 후인 1948년 8월에 정식 정부를 세웠죠. 슬프게도 미국을 뒷배로 하는 이승만이 첫 대통령이 되어 남북 분단시대는 고착됩니다. 이에 대한 반성으로 나라의 기강을 바로 잡으려는 반민특위가 만들어집니다. 하지만 이승만 정권은 이를 무산시킵니다. 따라서 이 반동의 역사를 그 시작으로 치면 73년의 이어짐입니다. 이 수구 꼴통의 맥을 이어온 국힘당의 정치 행태는 상식과 합리를 거부하기 때문입니다. 오로지 기득권 지키기에만 눈이 멀어 다룰 만한 가치가 전혀 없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오늘은 민주당을 중심으로 한 우리의 정치 문화를 이야기하고자 합니다. 지난 4.15 총선에서 민주당은 촛불 민심에 힘입어 180석을 얻었습니다. 이 180석은 헌법 개정을 빼놓고는 무엇이든 할 수 있는 숫자로 알려졌습니다. 하지만 민주당의 행태는 어처구니가 없습니다. 촛불 민심을 외면한 채 눈치만을 살피고 정작 해야 할 일은 미적거립니다. 개혁의 중심에 서지 않으려고 발버둥 치는 듯한 모습처럼 보여 그저 안타까울 뿐입니다. 윤석열 탄핵이 그렇습니다. 언론과 판사 탄핵이 그렇습니다. 이낙연 사면이 그렇습니다. 도무지 책임을 묻지 않는 민주당입니다. 도무지 책임을 지지 않는 민주당입니다. 도무지 적극적이지 않는 민주당입니다. 겉으로는 그럴듯하게 협치와 국민통합을 이야기하지만 이는 근본을 허무는 짓입니다. 문제는 민주당을 이끌고 있는 사람의 생각이 그렇다는 점에서 참으로 심각한 문제입니다. 민주당이 이 문제를 어떻게 풀어가는지에 따라 개혁의 의지를 가늠하게 될 테지요. 문재인 정권의 성공적인 마무리와 더불어 민주정권의 재창출과 직결된 문제니까요. 따라서 다가오는 보궐선거 이전에 대표를 비롯한 지도부의 책임을 묻는 것이 좋을 듯 싶습니다.
그냥 넘어가는 미봉책으로는 어쩌면 큰 코를 다칠지도 모르기 때문입니다. 180석의 민주당은 백성이 주인은 대한민국에서 그 몫이 너무도 중요하기 때문입니다. 부디 막 180석을 얻었을 때의 그 된 마음을 잊지 않는 민주당이기를 비는 화요일 새벽입니다. 오늘 또 고맙습니다.